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의 구간 클립은 일반볼 홀짝에서 퐁당 장줄 후에 3장을 반복하는 구간에서 한번 복습 겸 수익률을 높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미친듯이 구간 클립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하도 다양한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투자에 대한 마인드셋이나 기초 중 지식 등등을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구간을 제대로 보고서 들어가게 된다면 수익률을 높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스파르타식으로 원래 보던 양보다도 구간 클립의 양을 확 늘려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주 보는 구간들, 어려운 구간들, 특이한 구간들, 그리고 여러 가지의 쫌쫌따리 구간들 모두 모두 모아서 하나같이 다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의 영상 속에서 얻은 정보를 내일 꼭 파워볼 승리하시길 바라면서 직접 영상 속 정보 오늘도 제대로 뿌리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오늘 저희가 볼 구역은 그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생긴 구역들은 많이 봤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무래도 구간 클립을 저와 함께 거의 근 한 달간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그림은 이제도 너무나도 흔하고 편안해서 그냥 눈 감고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나요? 일단 이렇게 생긴 구역의 경우 특징점은 두 가지가 파악됩니다. 긴 퐁당과 함께 장줄 메타가 보이고 있어서 두 가지의 특징을 파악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퐁당 장줄이 같이 나오는 구역의 경우 어떻게 수익률을 떡상해서 가지고 가볼 수 있을까요? 그냥 그런 수익률 말고 정말 떡상하는 수익률을 얻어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럴 때는 금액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가 정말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저의 경우에는 퐁당을 이전에는 퐁당권법으로 고액 소액 고액 소액 이렇게 가지고 갔었지만 이제는 방식을 조금 고리타분한 것 같아서 바꿔봤습니다. 좀 더 과감하게 요즘에는 올리 고액 전략으로 고액으로 짝해서 많은 수익을 한 번에 먹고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밸런스만 제대로 잡고 몇 상인지에 대한 타이밍만 잘 잡아가게 된다면 얼마든지 큰 수익률 올려갈 수 있는 것이 퐁당이기 때문에 활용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장줄입니다. 장줄의 경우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뉩니다. 5회 이하로 가는지 아니면 5회 이상으로 가는지 그게 관건입니다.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5회차 이상일 때는 금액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5회차 이상일 때는 다이아 권법이 지금 현존하는 최고의 방법이고 5회 이하일 때는 그때그때 살짝씩 다르기는 한데 요즘에는 투고 전략을 많이 씁니다. 여기서는 7회차니까 다이아 권법 플러스 소액이 가장 좋을 수 있겠습니다. 이건 손해율을 줄이기 위한 최적의 방법이기 때문에 왜 이걸 선택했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적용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는 그림의 메타는 바로 이렇게 세 장의 저주가 나온 듯한 구간이었습니다. 세 장줄이 무슨 이유에서인지 반복 반복 또 반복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럴 때 제일 중요한 방법은 바로 3회차를 어떻게 먹느냐가 될 수 있습니다.
퐁당이나 투박스가 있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3회차만 먹을 건지 아니면 퐁당이나 투박스도 같이 먹을 건지 지정하면 됩니다. 일단 여기서는 투박스가 보이기 때문에 저는 투박스랑 3장줄 모두 먹는 것으로 설정했고, 투박스를 기본으로 설정해서 투고 전략인 고액과 고정배수를 사용하고 3회차에서는 소액으로 소심하게 한 번 더 치고 마감을 한다라는 나름의 머리를 쓴 전략을 설정해 갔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설정을 해가니 확실한 수익률보다도 손해율이 줄어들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받아갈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머리를 써서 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금액 전략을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자주 나오는 구간이고 특히나 자주 보일 수 있는 그림인 만큼 여러분들만의 필살기라든지 스테디한 전략은 항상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영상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